미안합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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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까 저장됐어요, 그것은요.
예.
말씀하십시오. 예.
예. 그래서 어, 제 그림을 이제 보시는 분들이 마치 애들이 그린 그림처럼 어, 아주 그 순수함이 있다라는 그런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해주세요.
네.
그래서 에, 저 또한 뭐 마음이 기쁘고 또 행복하고, 그리고 또 제 그림을 보시면서 또 행복해 하시고, 어, 그런 모습이 너무 어, 감사하고 또 저 자신도 매우 보람된 것 같습니다. 예.
이번 전시 이제 하고 다음 계획은 언제 전시합니까, 또?
아, 다음 계획은 이제 뭐 전체적인 스케줄은 그렇게 잡혀 있지는 않지만서도 일단은 여기 그 더스타 갤러리에서 끝나면은 어, 저기 회현동 남대문 시장 그쪽에 그 성도 교회가 있습니다.
네.
성도 교회에서 어, 또 초대를 해주셔서 한 달 동안 에, 성도교회에서 어, 전시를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좋네요. 네. 예, 예. 음. 주로 이 작품이 주로 가는 거죠? 예, 예.
예, 여기에서 이제 일부 작품이 에, 가는 걸로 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.
네, 예.
그리고 현재 에, 광장동 장신대 어, 그 주변에서 어, 예설 카페 갤러리라는 곳에서 어, 지금 사십오 점 또 전시 중입니다.
네. 음. 네. 네.
그래서 그 전시는 어, 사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오늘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